이강인 가격한 이라크 선수 결국 대참사. 카타르 국왕 직접 나서 국왕의 모든 힘 동원한다. 육십사 년 만에 아시안컵 정상을 향한 첫 관문부터 우려했던 중동의 텃세 판정과 마주했다. 한국 축구대표팀은 다행히 침착한 플레이로 이를 극복하고 첫 승을 신고했다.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이끄는 대표팀은 십오 일 카타르 도하의 자심 빈 하마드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이십삼 아시아 축구연맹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조별리그 이 조 일 차전에서 바레인을 삼 대 일로 제압했다. 황인범, 즈베즈다, 위 선제골로 앞서간 대표팀은 후반 오 분 동점골을 허용했으나 이후 이강인, 파리 생제르맹, 위 멀티골이 폭발해 승리를 거뒀다. 대표팀은 대회 첫 경기부터 중동 특유의 텃세 탓에 다소 고전하는 모습을 보였다. 주심은 바레인의 거친 파울에는 관대함을 보였으나 한국에는 엄격하게 대하며 불리한 판정을 일삼았다. 대표팀은 지난 육 일 아랍에미리트, 유에이이, 아부다비에서 치른 이라크와 최종 평가전에서도 석연찮은 판정으로 레드카드를 받은 바 있다. 당시 상대 선수와 신경전을 벌인 이강인이 앞서 받은 경고에 이어 옐로카드를 받아 퇴장을 당했다. 상대 선수가 먼저 이강인의 얼굴 부위를 가격했고 이강인이 이에 대응하자 다시 밀치며 물리력을 행사했다. 이 과정에서 이강인이 경고를 받을 만한 행동은 눈에 띄지 않았다. 하지만 주심은 두 명에게 모두 옐로 카드를 꺼냈고 이강인은 경고 누적으로 그라운드를 떠나게 됐다. 이강인의 퇴장은 아시안컵을 앞두고 좋은 예방주사가 됐다. 조별리그 첫 경기부터 석연찮은 판정이 쏟아졌으나 대표팀은 거친 파울에 보다 영리하게 대처하며 승리의 기쁨을 만끽했다. 이날 경기의 주심은 중국의 마닝 심판이 맡았고 부심 두 명도 모두 중국의 주페이, 장챙 심판이었다. 브이에이알, 비디오 판독, 주심마저 중국의 푸밍 심판으로 배정됐다. 중국이 비매너 축구로 유명하기에 공정한 판정을 기대하기 어려웠다. 주심은 전반에만 한국에 열 개의 파울을 선언했고 옐로카드는 삼 장을 꺼냈다. 반면 거친 플레이를 펼친 바레인은 파울 네 개, 옐로카드 이 장에 그쳤다. 한국은 경기 초반부터 경고를 연달아 이 장을 받으며 불리한 상황에 몰렸다. 전반 구 분 상대 미드필더와 경합 도중 발을 높게 들어올린 박용우에게 경고가 주어졌다. 전반 십삼 분에는 상대 공격수와 충돌한 김민재 역시 옐로 카드를 받았다. 전반 이십육 분에는 하지만 바레인의 거친 플레이에는 경고가 주어지지 않았다. 전반 이십육 분 상대 수비수가 이강인을 막기 위해 몸을 들이밀며 위협했으나 파울조차 선언되지 않았다.
반면 곧바로 상대의 역습을 차단하기 위해 발을 뻗은 이기제, 수원 삼성는 옐로 카드를 받았다. 중동 특유의 텃세 탓에 바레인의 골문은 쉽게 열리지 않았다. 전반 이십구 분 문전에서 이재성, 마인츠, 위 크로스를 받고 결정적인 득점 기회를 잡은 조규성, 미트윌란, 마저 공을 허무하게 허공으로 띄웠다. 전반 삼십칠 분 황인범이 답답하던 공격에 혀를 뚫었다. 문전 혼전 상황에서 이재성이 크로스를 올렸고 손흥민, 토트넘, 이 흘린 공을 왼발로 처리해 골망을 갈랐다. 전반을 일 대 영으로 마친 대표팀은 후반 시작과 동시에 바레인의 일격을 당했다. 문전 혼전 상황에서 올라온 크로스를 제대로 처리하지 못했고 이를 받은 압둘라 알 하샤시가 골망을 갈라 승부를 원점으로 돌렸다. A매치 칠 경기 연속 무실점 행진을 이어오던 한국의 골문이 마침내 열린 순간이었다. 하지만 한국에는 해결사 이강인이 있었다. 이강인은 후반 십 분 강력한 중거리 슛으로 추가골을 터뜨려 다시 리드를 안겼다. 후반 십육 분에는 우려했던 경고가 추가로 나왔다. 전방 압박에 나선 조규성이 상대 수비와 충돌해 옐로 카드를 받았다. 한국은 후반 이십일 분 이강인의 멀티골에 힘입어 두 골 차로 앞서갔다. 이강인의 활약에 힘입어 두 골 차로 앞서갔다. 이강인은 문전에서 현란한 드리블로 상대 수비를 제친 뒤 정교한 슈팅으로 바레인의 골망을 갈랐다. 클린스만 감독은 이 점 차 리드를 잡은 후반 이십육 분 김민재를 빼고 김영권, 울산 에이치디를 투입했다. 앞서 경고를 받은 김민재의 카드 관리를 위한 교체였다. 바레인의 거친 플레이과 주심의 편파 판정은 계속 이어졌다. 후반 삼십팔 분 상대 선수가 손흥민의 얼굴을 가격했음에도 주심은 옐로 카드는커녕 파울조차 선언하지 않았다. 후반 추가 시간에는 손흥민이 문전으로 쇄도하다 상대 수비의 발에 걸려 넘어졌다. 하지만 주심은 손흥민에게 시뮬레이션 액션이었다며 옐로 카드를 부여했다. 다소 억울한 판정이었으나 팀이 이 점 차 리드를 잡은 상황인 만큼 손흥민은 항의 없이 지나갔다. 결국 대표팀은 바레인을 삼 대 일로 꺾고 아시안컵 정상을 향한 첫 발걸음을 기분 좋게 내디뎠다. 하지만 첫 경기에만 경고를 무려 오 장 떠안은 만큼 카드 관리에 대한 숙제를 안게 됐다. 이. 모든 팬들에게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충격 일에서 사 완패에 고개 숙인 레반도프스키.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가 바르셀로나 팬들을 향해 사과의 메시지를 전달했다. 바르셀로나는 십오 일 오전 네 시 한국 시간 사우디 리야드에 위치한 케이에스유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이십삼에서 이십사 시즌 수페르코파 대 에스파냐 결승전에서 레알 마드리드에 일에서 사로 패했다.
경기 초반부터 레알이 공세를 퍼부었다. 전반 칠 분 주드 벨링엄의 패스를 받은 비니시우스 주니오르가 선제골을 기록했고 전반 십 분엔 호드리구의 패스를 받아 다시 한번 비니시우스가 멀티골을 기록했다. 이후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의 득점포가 터지며 추격하는 듯했으나 자신이 직접 얻어낸 페널티킥을 비니시우스가 침착하게 마무리하며 해트트릭을 달성했다. 그렇게 전반은 삼에서 일 레알의 리드로 종료됐다. 레알이 쐐기골과 함께 사실상 승부를 결정지었다. 후반 십구 분 호드리구가 득점에 성공하며 사에서 일 리드를 완성시켰다. 이후 로날드 아라우호가 경고 누적으로 퇴장당하며 수적 우세를 점했고 리드를 지켜낸 채 사에서 일로 경기를 마무리했다. 엘클라시코에서의 충격적인 완패. 사비 에르난데스 감독은 실망과 슬픔이 내 머리를 스쳐 지나간다. 그것이 축구이고 우리에게 쓰라린 감동을 준다. 우리는 흥분했고 최악의 경기를 치렀다. 격차를 줄일 수 있는 옵션이 있었지만 일에서 삼 위 점수차는 우리의 상황을 더욱 안 좋게 했다. 팬들에게 사과하고 싶다. 나는 많은 패배를 경험했고 회복했다. 바르셀로나는 돌아올 것이다. 라며 실망감을 드러냈다. 팀의 주포 레반도프스키 역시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에게 사과의 메시지를 보냈다. 레반도프스키는 오늘 밤에 있었던 결과는 결코 용납할 수 없다. 모든 바르셀로나 팬들에게 진심으로 사과드린다. 받아들일 수 없는 결과다. 모든 관중분들께 진심으로 사과드린다. 라며 진심 어린 사과의 메시지를 전했다. 삼. 라리가 최고의 슈퍼스타, 데이트 앱 통해 섹시 알앤비 가수에 꽂혔다. 오른쪽 화살표 비밀 메시지 교환에 핑크빛 기류. 스페인 레알 마드리드에서 활약 중인 잉글랜드의 슈퍼스타 주드 벨링엄이 한 여자와 핑크빛 인연이 이어질 것으로 알려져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 영국 더 선은 십사 일 벨링엄이 유명 데이트 앱을 통해 섹시한 알앤비 가수와 메시지 교환을 하고 있다고 전했다. 벨링엄은 이전에 소셜미디어 인플루언서며 모델과 사귀다가 헤어진 후 새로운 연인을 만난 것으로 보인다. 기사에 따르면 라야르는 유명인 데이트 앱에 벨링엄이 가입한 것으로 확인됐다. 그리고 최근 누군가를 눈여겨보았고 상대방도 호감을 드러낸 것으로 보인다. 바로 알앤비 가수인 알마니이다. 벨링엄은 서로 호감을 갖고 메시지를 주고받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다. 벨링엄은 현재 유럽 축구계의 슈퍼스타로 떠오르고 있다. 알마니도 비슷하다. 섹시하고 노래도 잘 불러 음악스타로 발돋움하고 있다. 기사에 따르면 벨링엄은 알마니의 소셜미디어를 방문해 몇 달 동안 조용히 지켜보고 있었다고 한다.
보통은 사생활 사진을 많이 올리는데 섹시스타는 주로 노출이 심한 사진을 올려 대중의 관심을 받는다. 하지만 알마니는 그렇지 않기에 벨링엄이 호감을 가진 듯하다. 벨링엄과 친한 인사는 벨링엄이 알마니가 정말 멋지다고 생각한다. 바로 벨링엄이 찾는 여자 스타일이다. 라며 그녀의 반응도 정말 좋았다고 한다. 그녀도 두 사람이 어떤 관계로 발전할지 앞으로 큰 기대를 갖고 있다. 고 밝혔다. 이어 이 관계자는 벨링엄은 지구상에서 가장 인기 있는 축구 선수 중 한 명이고 스페인에 있다. 알마니는 영국에 있지만 그들은 로맨스 시장에 함께 있다. 고 설명했다. 영국 웨스트 미들랜즈주 더들리 출신인 알마니는 현재 잉글랜드에서 유명 가수로 발돋움 중이다. 그녀는 최근 세기 전환기 알앤비 전설 비욘세, 알리아, 브랜디 등으로부터 음악적 영감을 받고 있다. 고 밝힌 바 있다. 알마니의 데뷔 싱글 So High는 이천이십일 년에 발매되었는데 비평가들의 호평을 받았다. 한편 벨링엄은 현재 레알 마드리드의 미드필더로 뛰고 있다. 지난 시즌에는 독일 분데스리가에서 활약했지만 이번 시즌을 앞두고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했다. 그의 영입을 위해 레알은 일억 천삼백만 파운드의 이적료를 지불했다. 지난주에는 벨링엄의 선행이 언론에 노출되기도 했다. 아란디나 에프씨와의 레알 마드리드 코파델레이 경기에서 볼보이에게 담요를 덮어주는 모습이 카메라에 잡혀 팬들의 박수를 받았다. 볼보이가 추위에 떨고 있는 모습을 본 후 자신이 덮고 있던 담요를 준 것이다. 이뿐만 아니라 벨링엄은 경기 전에도 레알 팬들과 사진을 찍는 등 팬들에게 좋은 인상을 주고 있다. 그래서 언론은 그를 Top Lad로 부른다. 최고의 젊은이라는 뜻으로 모든 영역에서 탁월한 사람을 일컫는다.